할렐루야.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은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 얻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요한이 보낸 제자들에게 당신이 참 메시아임을 예언과 성취를 통해서 증명해 보이시고 회중을 향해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이십사 절에요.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말씀하죠. 너희가 광야로 나가서 만나려고 했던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선지자로 지금까지 왔던 그 어떤 선지자보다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메시아 오심을 준비하는 사역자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사실 이스라엘 역사를 돌아보면 수많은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사무엘과 같은 선지자는 나라를 지켰고, 이사야와 같은 선지자는 영혼을 깨웠고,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는 희망의 등불을 비추었고, 요나 같은 선지자는 한 도시를 죽음에서 살렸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선지자는 뭐니 뭐니 해도 메시아를 준비한 사람이지요. 세례 요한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메시아가 오면 시대가 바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런 의미에서 세례 요한은 역사와 시대를 바꾸는 선구자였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서로가 큰 자가 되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을 전하는 자보다 큰 자가 없습니다. 주의 말씀은 주의 역사를 이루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 사람은 비록 그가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크지요. 이십팔 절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렇게 큰 자로 부름받은 사람이 주의 말씀을 전해도 세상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들은 장터에 앉아 놀이하는 아이들처럼 자기만 생각합니다. 장래 놀이를 하는 아이들과 결혼 놀이를 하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장래 놀이를 하는 아이들이 피리를 불면 결혼 놀이를 하는 아이들이 조문객이 되어서 울어줘야 되지요. 결혼 놀이를 하는 아이들이 결혼식을 하면 장래 놀이를 하는 아이들이 와서 축하해야 합니다. 근데 자기 놀이만 고집하고 서로 불평만 하지요. 그러니까 놀이가 안 되는 거지요. 이처럼 유대인도 자기 의만 내세우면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경멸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고 선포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외치는 세례 요한을 귀신 들린 자라고 말하고요. 세리와 죄인들을 향해서 함께 어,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을 도움, 도울 때 예수님께서 그런 일을 하실 때 예수님을 그들과 같은 사람이다라고 몰아붙이게 되지요. 삼십사 절 이렇게 말씀하죠. 인자가 와서 먹고 마심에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긴 사람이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불협화음만 날 뿐입니다. 그러나 참된 지혜가 그것을 옳다고 인정하며 따르는 자들을 통해서 인정함을 받듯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받고 믿은 자들을 통해서 옳다는 것이 증명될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지금도 하나님은 주님이 옳다는 것이 불신자가 아닌 성도를 통해서 입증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의 말씀이 옳다는 증거가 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주의 복음이 옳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우리를 통해서 입증해 보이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인정하고 증명해 보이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주께 맡기고 의뢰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